얼마 부족한데?
사백이십구 원 있다. 사백 원 있어, 사백 원. 아이, 금괴로 주시면 안 되죠.
얘한테 팔면 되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금괴 나도 있지.
What can I do for you?
아, 잠깐. 이 친구. <laughs> 내 금괴.
뭐 어차피 다 공, 공동 돈인데 뭘. 내 금괴는, 이씨.
아, 내가 가지고 있는 금괴잖아, 일단.
What can I do for you?
아, 아니야.
What can I do for you?
만들어주세요.
아니라고.
Want to buy something?
팔라듐 갑옷. 네.
Well,
나중에 다시 오세요. 또 뭐 할 거 없나?
How can I help you?
차나 좀 사둘까? 이제 차는 사도 될 것 같아, 거의. 아니야, 아니야. 비싸, 비싸. 비싸, 비싸. 비싸.
비늘 가방?
뭐?
비늘 가방도 만들 수 있는데?
어디?
여기, 여기 작업대, 여기, 아니, 그, 그게 있어.
딱 봐도 그 우리 비늘 쓰는 거네. 근데 걱정이 되는 건 우리가 쓰고 있는 가방들이 재료로 들어가지 않을 것 같다는 거야.
어, 그렇지.
<laughs>
야, 골드리치 검 이거 사서 자, 제작법 배워볼까?
아, 골드리치 검.
아, 우리 그거 맨날 그 무거운 거 뭐냐?
뭐 해머?
아니, 그 네모난 거.
잔혹한 거, 아, 사과방패?
아니, 그 육각형 정, 정, 정육면체.
뭐? 정육면체 뭐야?
박스 같이 생긴 거. 금색깔.
와, 스태미나 다는 거 봐. 진짜 미친놈이다. 와우. 뭔 말인지 모르겠네.
메커니즘.
아, 리치, 고, 골드리치 메커니즘?
아. 헐, 야.
왜?
골드리치 검이 피해량 이십이.
어,
그 다음에 번개 피해 팔.
어. 약 삼십 정도.
충격 이십삼.
아, 충격이 꽤 좋네. 공속은?
공속 일.
어, 나쁘지 않네, 그러면.
만들어줄까?
어, 만들어보자. 뭐 필요한데?
철검 하나랑 반딧불 가루만 있으면 돼.
어, 개 간단하네. 골드리치 메커니즘 들어가지도 않네.
어, 그다음 골, 아, 그거, 그것도, 그거 필요, 그거 하나 들어가고.
아, 그것도 필요하고.
어,
만들어볼까?
어, 만들어보자. 철검은 사면 되잖아.
창고에, 어, 철검은 없겠지?
what can I do for you?
What can I do for you? 와, 이거 멋있다.
철검 하나, 아,
어,
철검 이십 원. 돈 없다, 야, 나.
나 있어.
What can I do for you?
반딧불 가루 너 있지?
반딧불 가루 거, 거기에 있을 거야. 창고에.
내가 가져올게. 어, 아니다.
오케이.
집으로 오면 되잖아. 그거 사서.
어?
사서 네가 집으로 와.
어, 집으로 갈게. 하이.
아히.
우와.
와, 이거 진짜 개, 간지 하나는 쩌는데. 그 몬헌에 대검 한 두 개 들고, 두 개, 두 개 크기의 대검을 들는 것 같아.
너 근데,
너- 내 체감상.
근데 너, 너, 너 그거잖아.
뭐?
너 스태미나 보자.
어, <laughs> 스태미나 모자야. 완전 그냥 걸레짝이야, 스태미나.
철검 버려봐.
아, 예, 미안합니다. 강공격. 이, 어, 에, 뭐야. 강공격 이거야? 일반 공격, 빵! 강공격, 빵! 일반 공격 둘. 아, 스태미나 없어. 강공격을 못해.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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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와, 야, 검 이거다, 이씨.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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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검이다, 이거다.
와우. 멋있다, 멋있다. 아, 빨리 내놔봐라.
야, 그리고 번개 데, 번개 데미지까지 있어서 그 고스트나 이런 거 잡기 낫겠다.
와우. 아, 번개딜이 있어. 그렇지. 아무래도.
속성딜 있어가지고.
와.
야, 이거지.
와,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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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와,
좋아, 좋아.
이거네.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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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사실 근데 검보다는 철퇴나 도끼가 더 좋긴 한데.
아, 근데 가오지.
충격, 충격이나 이런 게 있어서. 맞아, 가오지.
그거 너 방, 방패로 해.
오,
방패 돌격을 하면 되지, 방패 돌격을.
오야?
와, 이 멋있다.
그럼, 그럼. 장난 아니지.
와, 나도 저거 하나, 하나 할까?
뭘.
저 칼?
어, 이 친구 이거. 엄한데 눈이 돌아가가지고.
아니, 뭐, 이십분만 있으면 되는 거니.
또 뭐 있었냐? 아, 이런, 이런 것도 재미가 있네, 또. 이렇게 합성하는 재미가.
내 생각에는 그냥 똑같을 것 같아.
똑같을 것 같다. 여기 어디야?
재료만 다르고, 그 메인 재료만 다르고,
음,
뭐 이제 양손 쓰는 건 또 뭐 골드리치 메커니즘 두 개 필요하고 막 이러겠지.
음. 아니, 어쨌든 그게 좀 있으니까, 좀.
음.
이런 맛이 있으니까.
활을 사볼까? 활을 해볼까?
아, 이 곡도 팔아버려야겠다, 그러면.
What can I do for you?
Greetings, friend.
곡도 육십 원이야, 그래도. 비싸. 팔게.
어허, 좋아, 좋아.
아, 나 이거 기둥 대형 망치는 안 팔고 싶어. 이건 가지고 있을래.
그래, 가지고 있어.
<laughs> 피해량이, 피해량이 육십일에 충격이 칠십오야. 이거 두 대 맞,
예, 그걸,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그걸 가지고 있으려면 백짜리 배낭을 사.
아, 이거 두 대 맞으면 넘어져. <laughs> 진짜. 와, 개깡패다, 진짜로.
어?
왜?
호화 텐트를 파네.
아, 호화 텐트.
어, 음,
비늘 가죽 부츠, 비늘 가죽, 가, 비늘 가방.
저 호- 호화, 호화 텐트를 파는데.
야, 뭔가 비늘 가방 그 조잡한 가방이나 이런 걸로 만드는 것 같다.
아니, 난 지금 이 전 여행자 가방 거기서 있을, 거- 그걸로 낄 것 같아, 나는.
아, 그래?
아,
유목민 그거 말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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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우리 전에 꼈던 거.
어, 골드리치 방패도 있네?
오,
한번 사볼까?
어, 그거 사고 그것도 사봐. 비닐 가방.
그래? 돈이, 아, 일 실버. 아,
나 일서 일십오.
아, 리얼? 뭐 하나 팔라 그랬는데.
아, 팔아.
<laughs> 어? <laughs> 말하는 거 보소.
어, 아니, 팔 수 있으면 팔아야지.
근데 팔 게 없다.
아니, 말을 이렇게 뻥, 뻥을 이렇게 막.
<laughs> 쓱.
나도 팔십월 중에 지금, 아,
What can I do for you?
자, 한번 사보자. 비늘 가방. 자,
골드, 골드리치 방패.
비늘 가방. 비늘 가방이 어딨죠?
아, 왠지 골드리치 방패, 둥근 방패 필요할 것 같은데.
아, 그럴 것 같다. 비늘 가방이 안 보이면 왜 나만, 아, 써야 되는구나. 깜빡했네.
어,
왠지 그럴 것 같다, 근데.
그니까.
자, 비늘 가방부터 보겠어.
다 버려,
그렇지. 조잡한 가방에 비늘 가죽 세 개.
어.
수용량 육십. 아, 근데, 아, 수용량이 육십인데 좋은 거는 랜턴 장착할 수 있고 회피를 방해하지 않는 가방.
와, 어, 어,
어?
와.
어?
지금 당장 만들 수 있네?
어, 이건가? 어, 나한텐 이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해.
내가, 지, 내가 지금 만들어 볼까?
어, 개 좋은데?
조잡한 가방이랑,
비늘 세 개.
어, 비늘이 있냐, 우리?
나 하나 있어. 아마 창고에도 있을걸?
내가 이게, 자,
어, 너 만들 거냐? 나도 만들까? 근데 너 근데 쓸 거야?
아니, 그러니까 너 만든, 너 거 만드는데.
그거 안 쓸 거잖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좋지, 나야, 그러면.
어,
자, 그리고 골드리치 방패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허,
골리방. 아, 둥근 방패 맞아.
오케이.
피해량 십팔.
모양 어때?
모양, 오, 모양 꽤 간지가 살짝 있는데? 피해, 피해량 십팔, 번개 십팔, 충격 오십일, 충격장 십팔.
방패는 성, 어,
평범한 인간에게는 매우 유용한 장비입니다. 자신의 목숨에 연연하지 않는 만큼 리치의 부하들이 매우, 아, 드물게 사용했던 방패. <laughs> 미친. 죽어도 되니까. 피해량은 피피방패, 피피방패, 아, 피피방패보다 살짝 낮아, 다. 와, 피피방패가 진짜 좋구나.
아, 그래?
저 보석 루비, 작은 아쿠아마린, 큰 에메랄드.
굳이 만들 필요는 없겠다. 뭐라고?
보석 뭐 있냐 물어보셔가지고.
아, 깜짝아.
예, 보석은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보석 나한테도 좀 있어. 루비, 큰 에메랄드 두 개밖에 없네. 코펄은 그냥 미네랄이고. 다 팔아버려가지고 우리가
저렇게밖에 없어요.
How can I help you?
아, 초반에 모든 거 다 팔아버려가지고.
<laughs> 돈에 눈이 멀어가지고.
너 어딨냐?
나 아, 집으로 가?
아니.
어, 왜?
집으로 와도 되고 뭐 이제 할 거 없으면.
뭐 만들었어?
가방 만들었거든. 어,
아, 리얼.
어.
어, 낙댐 씨. 어, 그럼 나 이거 망치 넣어야겠다. 망치 팔까 말, 아, 어쩌지? 어떻게 생각해?
뭐 징그러.
망치 팔아?
아니 굳이 가지, 가지고 싶 자기 컬렉션 하나쯤은 있어도 상관없지 않을까?
그래, 가지고 있자. 응. 기둥을 갖다 휘두르는 느낌이니까 아주 좋아.
기둥 나의 기둥 있는 데서 뽑, 뽑아서 뽑아서 가져오더만.
어, 그니까. 주세요. 오, 비늘 가방.
공간 겁나 작아 보이는데 저기 육십이나 된다고?
그러게. T. 어, 다시 뒤로, 뒤로 넘어왔어.
불러봐.
이건 다시 못 가져가냐?
이거 가져갈 수 있어.
어떻게?
다, 다 빼가지고 그다음에 F 눌러 열어봐가지고 전부 획득 위에 눌러.
다 뺐어. 아, 이것도 먹을 수 있구나, 이러면. 아, 몰랐, 몰랐어.
응.
탐사자 배너 여기다 넣어놓자.
와,
자, 그러면 회피해볼까?
해봐. 와!
오, 너무 좋고, 가방 벗을 이유가 없고, 이제.
어, 어허, 속도 진짜 빠르네.
홀리. 랜턴.
차이 너무 심하잖아.
아, 수용량이 육십이야, 그런데 너무 좋아. 아, 생각해보면 십밖에 차이 안 나네.
와우.
아, 좀 그렇다, 갑자기. <laughs> 갑자기
야, 방패, 고, 방패는
둥근 방패 필요해서 일단 안 만들었는데.
모양도 그 만들고 나서 둥, 둥근색이야?
아니, 둥근색 아니야. 완전 달라. 한번 만들어보자, 그냥.
아, 그래.
둥근 방패 사올게.
루비,
아, 미쳤네, 이거.
에, 에메랄드,
개멋있잖아.
아쿠아마린,
내 스태미나 왜 이래?
사파, 사파이어만 있으면 되는구나. 사파이어만 있으면 되는 거죠, 그럼?
왜, 왜? 뭐 보석으로 뭐 만들 수 있대?
보석, 보석 하나, 하나씩만 모으라는데?
What can I do for you?
뭐, 사이즈는 상관없어요? 크든 작든?
왜 보석으로 뭐 만드는데?
아니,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모으라고만 말해주셨어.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나중에 뭐 필요, 필요하나 보지?
오케이, 오케이. 반딧불가루, 거기 있니?
아, 아하, 알겠습니다. 반딧불관 하나 있어.
음흠. 왜, 왜, 뭔데?
어? 아, 방패 하나 구해주, 구해다 드리고 싶다고.
어?
보석들 저기 하나씩 다 종류별 하나씩 있어야 되나 봐.
음, 그래. 일단 골드리치 만들어 보자고. 좀 화려하긴 했어.
야,
아, 반딧불 가루가 없구나. 또 모으긴 해. 모, 아, 근데 아니야.
그건 모으기 쉬우니까.
골드리치. 음, 골드리치는 뭐 굳이. 만들어 볼게요.
만들어, 만들어봐.
오,
에이?
별로다. 생긴 거.
뭐야?
슝, 따.
아,
핏빛방패가 낫다. 이쁘, 이쁘기로도 이쁘고.
어,
어, 충격도 좀 딸리고.
방패. 에, 뭐, 이, 이쁘겠죠? 저희, 저희 지금 저희가 이야기했을 때 핏빛 방패가 거의 탑이거든요, 디자인.
지금까지 원탑. 강합판 더. 골드리치 다 넣어. 너무 무거워.
온순 바로 옆이라,
보석 다 넣을게. 코펄도 넣고.
어, 사파이어만 있으면 돼, 우리.
사파이어?
어.
사파, 사파.
몬순 바로 옆에서 방패 구할 수 있나 본데?
아, 정말?
아, 근데 사파이어가 없어서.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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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태 이상 연습 다 넣어, 이거, 씨. 뿜, 뿜.
이 다음에 거의 자이언트 말 가보자.
아, 그래. 한번, 한번 그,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한번 다 둘러보고, 그 다음에 한번 정해보자.
자고, 그래.
우리 뭐 할지.
잠이나 자고.
예?
잠자고 일어나게.
아, 아, 그래.
스태미너가 아예 없는데.
나도. 좋았어. 자볼까요?
아침, 아침 될 정도만 일, 자면 될 것 같아.
어, 그래, 그래. 아, 뭐야, 씨. 자꾸 침대 바꿔.
뭐하게.
아, 아니야. 잘못 봤어. 자, 봅시다. 어, 잠시만요.
뭔 노래 이거?
왜?
뭔가 핸드폰 알람 같은 노래 소리가 나왔어.
핸드폰 켜는 소리.
아, 어어어어.
핸드폰 켜는 소리 딱 들렸어. 나도 들었어.
<laughs>
자, 잠깐만. 템창을 비울 필요 없겠죠? 어, 다 비울 만한 거 비웠어. 이거 하나 빨아주고. 화기 갈증 백 퍼센트, 수면 백 퍼센트, 다 백 퍼센트. 오케이.
야, 와, 자고, 자는 거에 또 다른 효과를 알았다.
뭐?
마나도 차네. 겁나, 수면은 마나에 뭔가 안 좋, 어, 안 좋은 것처럼 그렇게 표현하더니,
아, 최대 마나만 주는 거구나. 그래서 몬순 옆에 뭐가 있대?
어, 방패 뭐, 근데 정확히 안- 아직 우리가 사파이어가 없어서 나중에 또 듣는 게 낫지.
음, 음, 그래, 그래. 우리 지금 어디 가야 되지? 아, 아직 가면 안 되지?
거인, 거인 마을.
아, 거의 말 갔다 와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아, 저는, 야, 저 친구 깼다.
그 레어 가방, 아, 일 년이 지났구나.
저 친구 깼어. 아, 겨울 아까 지났지. 오케이, 나 이제 가방 안 벗어도 돼. 아, 근데 개, 개 얻어맞죠?
어?
뭐 좀 해봐. 아, 나 지금 출혈 상태다.
하하!
뭐 좀 했니?
아, 이제, 아이, 이거 순서 잘, 빨리빨리 눌러야 되네.
친구? 아, 몇 대를 때리는 거야, 미친놈아. 죽어. 죽어. 전기검! 어, 피해. 너, 어, 나 보네. 오, 좋아.
레어 가방이, 야, 레어 가방 하나 더 있나 봐.
찌릿찌릿한 상태야. 왜 또 왜?
아니, 이제 레어 가방은 알고 가는 거 아니면 절대 못 찾는데.
아, 죽는다, 죽는다. 근데 우리 알고 안 가는데 찾았잖아.
그지.
어?
그리고 혹시 그 백짜리인가 이백짜리 말씀하시는 건가?
야, 야, 감전도 지속딜 있나 보다.
어?
얘 죽네, 그냥.
아, 진짜?
응.
아, 내가 때렸는데?
죽었잖아. 아니, 아니, 피가 계속 달았어.
아, 진짜?
응.
그 도적 캠프에 있는 그 레어 가방 말씀하시는 건가? 파워코일 두 개 쓰는 거? 그건 레어 가방이 아닌가? 그냥 큰 사이즈인 건가?
어, 저기 봐, 저기 봐. 어, 잠깐만, 나 죽을라 그래. 죽으면 안 되는데. 야, 붕대 좀, 붕대 좀! 붕대 좀!
아, 다른 것도 다요. 어.
어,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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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됐다, 회복됐어. 와, 뒤질 뻔. 아, 출혈로 뒤질 뻔했어.
야, 너 체력 물약 없어? 체력 포션?
어, 체력포션 안 가져왔다.
여기, 여기. 세 개, 아, 세, 한, 두 개 먹어.
가또.
갸또, 갸또.
자, 거인 마을, 자이언트 마을로 한번 가볼까요? 어디로 가야 되냐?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비질 파이런으로 가야 되네. 아, 저기서 아까 자이언트 만났던 곳에서 왼쪽으로 꺾으면 되는구나.
왜요, 가방? 아, 나는 가방 바꾸, 더 바꾸고 싶은 마음 없어.
나, 어, 뭐야. 뭐야, 전투. 아, 씨. 야, 뒤에 도적 조심해라.
와, 여기 앞에도 두 명.
무시. 빠른 달리기. 안녕, 친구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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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길을 막아버리네.
앞에, 앞에 공룡.
아, 공룡은 좀, 아, 쟤는 괜찮아. 쟤는 그렇게 안 빠르니까. 어, 야, 조심해, 뒤에.
와우! <laughs> 뒤통수 머리,
아, 나 가방, 가방 메고 달리는 거 너무 좋아.
뒤통수 머리카락 다 날라갔는데, 방금. <laughs>
어? 야, 나 이제 안 건데, 그 검도 반, 빛나는 효과 있냐?
어, 어떤 거?
네 검. 광원 효과 있어?
그러겠지.
어, 개쩐다.
그러겠지.
너는 배낭이 사실, 그러니까 항상 필요한 건 아니겠구나.
어,
나는 가방 벗어놓으면 안 보이니까. 가방 안 벗으면 좋지. 야, 앞에 적. 가볍게 무시해주고.
무시하고 뛸걸. 우와!
어, 이 친구 절벽 잘 돌아다니네. 여기다.
아, 그럼.
여기, 여기로 가면 되나?
그렇지.
맞나?
그렇지.
반딧불이 하나 데려가자. 반딧불이 바로 먹을 수 있나 보게.
오케이.
와, 이거 뭐야?
Where is 반딧불이? 파이어버그인가? 반딧불이가?
Firefly.
플라이야?
어. 그 테라리아, 테라리아 안 해보셨어요?
오케이, 반딧불. <laughs> 기억 안 나.
어, 바로 마을 있네? 근데 꽃은 없다, 그, 그 꽃은.
그리고 반딧불은 자네가 많이 잡았잖아.
아, 오케이.
나, 나는 낚시하다가 없으면, 야, 밑에 떨어졌으면 네가 죽이나 했지.
아, 오케이. <laughs> 음, 그랬다. 확실히.